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자, 스크립트를 들어가기 전에 스크립트는 게임을 이렇게 실행했을 때 게임 제작자 대신에 맵을 편집해주는 거라고 어떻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자기가 스튜디오로 직접 편집하는 방법을 모르면 스크립트로도 당연히 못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스튜디오 기초 강좌 개정판을 안 보고 오신 분이라면 그냥 봐주셨으면 합니다. 뭐 재미가 없더라면은 배속해도 되고 막 넘기면서 보셔도 되니까, 아니면 제가 다른 방식으로 어떻게든 영상 만들어 볼 테니까 그럼 스크립트 기초 강좌, 스크립트 강좌 기초 개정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모델 들어가면 스크립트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우선 스크립트, 일반 스크립트가 있고요. 보통은 얘만 쓰고요. 로컬 스크립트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키보드, 그러니까 플레이어가 클릭을 했다거나 키보드를 눌렀다거나 이런 거 감지할 때 쓰는 스크립트입니다. 얘는 감지 못해가지고 얘가 해준 다음에 얘한테 알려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모듈 스크립트는 좀 상급 개념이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해도 저는 어차피 못해요. 지금 설명하라 해도 저는 어차피 못해요. 우선은 스크립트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때 팀 했을 때 쓴 거구나. 구분을 위해서 팀이라고 이름을 지어주도록 하고요. 자, 스크립트를 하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씨 크기가 지금 작은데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Z, Shift, 왼쪽 Shift 아래쪽에 CTRL이라고 써있을 겁니다. 그 버튼 누른 상태로 마우스 스크롤을 하면 글씨 크기 조절할 수가 있고요. 지금 저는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기 쉽도록 글씨 크기를 최대한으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뭐부터 해야 되느냐? 스크립트가 얘는 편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여기 익스플로러 안에 있는 놈들이 전부 다 게임 속 요소들이거든요. 그리고 요거 선택할 수 있는 거 하나하나를 전부 다 오브젝트라고 부릅니다. 그냥 그렇게 불러줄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게임을 본격적으로 편집을 하려면 이 오브젝트를 일단 불러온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하는 방법을 알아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오브젝트를 찾아줘서 스크립트에 들여보내야 합니다. 자, 우선 그러기 위해서는 스크립트에서 오브젝트를 찾아줘야 되는데 찾을 때는 explorer를 따라 가지고 막 explorer, workspace, union, red hoodie 이렇게 순차적으로 하나씩 한 칸 아래로 내려가면서 찾는 방식이랑 올라가면서 찾는 방식이 있습니다만 그냥 두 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는요, 게임에서 시작하는 거고요. 이거 게임 안에서 시작해서 workspace로 들어가거나 플레이어 메뉴로 들어가, 여기에 아무데나 들어가 가지고 지금은 일단 workspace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들어왔어요. 여기서 이제 다른 걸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Base plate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Base plate 이렇게 찾아주면 되고요. 참고로 입력할 때 글자 밑으로 뭘 쓸지 이렇게 예측이 들어오는데 이때는 탭키를 누르거나 아니면 맨 위에 있을 때는 바로 탭키 누르시면 되고요. 밑에 있을 때는 방향키로 막 이렇게 옮겨가지고 탭키 눌러주시면 알아서 써줍니다. 진짜 편해요. 다만 참고로 탭키는 Q 버튼 왼쪽에 있습니다. Q 버튼 왼쪽에 탭이라고 있어요. 참고로 이게 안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너무 맹신하시면 안 되고요. 네, 그렇게 알아주세요. 자, 다시 base plate를 찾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칸 내려갈 때는요, 점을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다른 방식인데 그냥 스크립트 자체에서 시작해가지고 찾는 방식입니다. Base plate를 찾아볼게요. 얘는 지금 workspace 안에 있죠? 그래서 한 칸 위로 올라갈 필요가 있어요. 한 칸 위로 올라갈 때는 똑같이 점을 찍어주는데 workspace라고 쓰지 않고 parent라고 씁니다. 그러면 얘 부모 찾아가는 거예요. Workspace가 얘 부모입니다. 얘 parent 찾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base plate로 다시 내려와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참고로 parent가 위로 올라가는 거긴 한데 여기 속성 보시면 parent 이 속성 아래쪽으로 workspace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로 오게 되는 뭐 그냥 무시해 주십시오. 그냥 좀 헷갈리는 개념이니까. 그냥 올라갈 땐 parent하고 내려갈 때 그냥 점에다가 이름 하면 돼요. 아, 이런. 아, 참고로 잘못 썼을 때 컨트롤 버튼 누른 다음에 Z를 누르면 이렇게 했던 일을 실행 취소해줘요. 그 다음에 다시 실행 취소 잘못했을 때 컨트롤 누른 상태로 Y를 누르면 다시 복원해줘요. 실행 취소한 거. 네. 게임에서 workspace로 가는데 그냥 바로 workspace에서 시작해도 되거든요. 근데 그거까지 하면 좀 복잡하니까 그냥 무시하도록 합시다.
어쨌든 이렇게 오브젝트를 찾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선은 오브젝트의 속성을 바꿔보도록 합시다. 베이스 플레이트 밑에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이렇게 아무것도 밑에 없지만 속성은 얼마든지 있거든요. 속성으로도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놈들이 점 찍으니까 자동으로 얘 밑에 있는 속성들 다 자동으로 넣어주는 거고요. 여기서 뭘 바꿔볼까? 자, 우선은 간단하게 뭐 투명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Transparency TR만 쳐도 맨 위에 뜨니까 탭 눌러주시면 알아서 되고요. 자, 수동으로 쓰실 분들이라면 이렇게 대소문자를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언제든지 계속 강조하는 거지만. 자, 그리고 이제 점 찍을 필요 없고 도착했죠? 이제 이거 값 바꿔주면 됩니다. 적당히 숫자 1 써줄게요. 그러면 뭐가 되느냐? 자, 테스트에 들어가 가지고 런 버튼 소환해 하면 이렇게 베이스 플레이트가 있긴 한데 완전히 투명해졌어요. 어딨냐? 아, 여기 있긴 한데 얘 굴러가죠? 있긴 있는데 투명한 것 뿐이에요. 베이스 플레이트가 투명해졌습니다. 이렇게 뭐 투명도는 0에서 1까지 사이의 숫자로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단순한 숫자 값은 그냥 넣으면 돼요. 그냥 숫자 그대로 치면 되거든요. 그런데 다른 여러 값들은 특정 입력 방식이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그걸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어 우선 파트 이름 있잖아요. 아까 script에서도 막 이거 팀으로 바꾼 거. 이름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숫자가 아니고 문자잖아요. 이름 어디냐? Name 지금 베이스 플레이트라고 이름 지어져 있는 거. 이게 숫자잖아요. 아니 숫자래. 얘가 이름이잖아요. 얘는 문자이기 때문에 숫자와 다르게 양쪽에 따옴표를 붙여준 다음에 이름을 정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베이스 플레이트 이름을 뭐라고 하냐? 아, 그냥 플레이트로 하겠습니다. 플레이트로 이름을 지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참고로 이거 따옴표 있잖아요. 엔터키 왼쪽에 있어요. Shift 누르고 입력하면 돼요. 아, 아니면 귀찮으시면 그냥 Shift 안 누르고 입력하셔도 알아서 얘는 인식해요. 네. 근데 그냥 뭔가 그냥 버릇이랄까? 옛날부터 계속 이렇게 써와가지고 따옴표 쓰고, 큰 따옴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베이스 플레이트 이름이 바뀌는 겁니다. 근데 이름은 특히 상관없어요. 그냥 익스플로러에서 찾는 용도니까. 이름은 거의 script에서 익스플로러 안에 오브젝트 찾는 용도니까.
네. 딱히 여기 게임 화면상 변화는 없고요. 자, 그럼 다음은 뭐 이렇게 문자열, 요 따옴표 이거 문자열이라 부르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다른 것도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면 material 재료라던가 이런 것도 바꿀 수가 있거든요. 원래는 이거 재료는 그냥 문자가 아니고 이렇게 선택창이 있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막 enum, enum, 답, 머시기 했거든요. Material 막 이렇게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렇게 했고, 그런데 그건 제가 위키만 보고 베껴가지고 그렇게 된 거군요. 실제로는 그냥 바로 플라스틱 이렇게 문자로 바로 써주셔도 돼요. 대소문자만 안 틀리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뭘로 바꿔볼까? Grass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다? 잔디다. 자, grass로 바꿔보가지고 런을 눌러보면 material이 지금 원래 플라스틱인데 grass로 바뀌었어요. 색깔이 아직 회색인 건 색깔을 안 바꾸고 그냥 재료만 바꿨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다 웬만한 것들 이렇게 문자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걸 다 문자열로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외도 있어요. 예를 들면 BrickColor란 놈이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BrickColor.new를 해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값들을 크게 두 가지로 분리하는데 이건 제 뇌피셜입니다. 뭐뭐 딴 U로 시작하는 놈이랑 그냥 입력하는 놈, 이렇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밥솥이네. 그래가지고 숫자다 아까 그 문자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뭐 딴 U가 안 붙는 놈이고, 얘 같은 놈은 뭐뭐 딴 U가 붙는 거죠. 그리고 뭐뭐 딴 U를 했지만 얘도 결국에는 문자잖아요. 다크 스톤 머시기 그레이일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얘도 똑같이 따옴표 이렇게 붙여주고 얘 이제 색깔 이름 써주시면 돼요. 예를 들면 이거 뭐야, really red 같은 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리얼리, 아, 여기 있네요. Really red, 탭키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런을 해보면 스크립트가 얘를 빨간색으로 바꿔줘요. 예. 아, 참고로 예, 얘까지 하면 좀 정신 사나울 수도 있지만 굳이 new 안 붙이고 BrickColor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red 해도 되거든요. 뭐 단순한 색깔들은 이미 있어요. 그냥 new 안 붙여도 블랙이나 블루나 막 gray, green, 팔레트는 뭐지? 여러분들께서 직접 실험해 보시기를. 랜덤 이런 거 무작위로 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BrickColor 예외로 하나 있었고요. 이번엔 뭘 해볼까?
또 다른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아까 얘도 똑같은 숫자이긴 한데 예를 들어 위치니까 포지션, 예, 위치 옮기면 뭔가 좀 힘드니까 그냥 사이즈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도 값이 3개짜리예요. 어딨냐? 여기 아니고 사이즈는 숫자인데 값이 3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512 곱하기 29, 아니, 뭐냐 이거 쉼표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쓰면 안 되고요. 얘도 벡터 3, 값이 3개라서 3가 붙습니다. 그 다음에 딴 new를 또 해줍니다. 딴 new를 해주면 이렇게 괄호가 생기거든요. 여기 안에다가 512 곱하기 20, 아예 곱하기래. 쉼표 20, 아니 컴마라 해야 되나? 뭐 어쨌든 512, 20, 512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이미 어차피 같은 크기이기 때문에 저는 일단 반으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크기면 인식, 아니, 바뀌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크기를 살짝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런을 눌러보면 이렇게 크기가 좀 줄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놈들 말고 어디 보자. 이렇게 뭐 체크 상자가 있는 놈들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어떡하느냐. Anchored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Anchored 뭐냐? 파트 고정시켜주는 값이에요. 이거 떼면 파트 중력 영향 받아서 아래쪽으로 떨어져요. Anchored가 지금 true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바닥에 나락으로 떨어지지 않고 하늘에 이렇게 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늘에 떠 있잖아요. 자, 이것들을 이걸 체크 한 상태면 참값이 되고 안 하면 거짓된 값이 되잖아요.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true true로 해줘서 참을 만들어주거나 아니면 false로 해줘가지고 거짓으로 만들어주거나 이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는 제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고요. 여기 로블록스에서는 bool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뭐냐 BUUL 이렇게 bool값이라고 불러요. 아니 BOOL이구나. BOOL 뭐 그냥 잡상식이고 뭐 그래서 따옴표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true라고만 적으면 돼요. 만약 이렇게 따옴표 붙이잖아요. 그럼 true라는 문자열이 돼가지고 이상하게 됩니다. 게다가 얘는 어차피 bool값인데 지금 문자값을 넣었으니까 에러가 나죠. 이렇게 하면 뭐 이쯤 속성 바꾸기도 괜찮게 됐고, 자, 이번에는 여기 점을 붙이지 말고요. 오브젝트에다가 뭐냐 clone을 붙이는 겁니다. Clone은 어디 있느냐? L 버튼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서 Shift 누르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clone을 누르면 얘는 뭐다? 파트한테 어떤 동작을 시키는 거예요. 함수라는 놈입니다. 예를 들면 destroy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실행시키면 파트를 제거해버립니다. 그래서 파트가 소멸해가지고 <laughs> 얘 떨어지는 거 봐.
그렇게 되는 겁니다만, 뭐 일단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죠.